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바일게임 추석 이벤트 모음입니다. 현재 다양한 모바일 게임들에서 추석을 맞아 여러가지 보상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게임들에서 어떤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지 빠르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시청해보신 뒤 관심 가는 소식이 있다면 설치해서 즐겨보시거나 오랜만에 복귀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모바일 게임들에서 어떤 한가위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넷마블에서 서비스하는 RPG 게임들의 추석 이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에서는 대보름 출석 이벤트와 주사위 수집 이벤트를 통해 픽업 모집 티켓 최대 50장을 비롯해 100만 골드를 획득할 수 있으니 싱글로 즐기는 액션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레이븐2에서는 이벤트 던전 만월의 숲 오픈과 더불어 만월의 송편 아이템을 모아 최상급 11회 소환 선택 상자와 아티팩트 만월의 기운 등 다양한 보상에 더해 달맞이 토끼 사역마 및 만월의 추석 선물 꾸러미 등을 받을 수 있으니 리니지-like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세븐나이츠 키우기에서는 가을맞이 출석 이벤트를 25일까지 진행하며 출석만 해도 송편 요리 아이템과 영웅 소환권 루비 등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고 추석 연휴 기간에는 피나의 선물 1개와 레전드 영웅 소환권을 비롯해 영웅 소환권 300개를 획득할 수 있는 쿠폰을 공개할 예정이라 하니 방치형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에서는 25일까지 출석 및 미션 이벤트를 통해 추석 특별 선물 꾸러미를 사용하면 탑승물 11회 선물 소환권과 강화석 선택 상자 등을 획득할 수 있으니 리니지-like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신의 탑 새로운 세계에서는 25일까지 스토리 이벤트 쿵 가문 가을 대제전을 개최하며 이벤트를 통해 보름달 상자와 SSR 플러스 탑의 축복 돌파석 및 특별 칭호 등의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 이벤트 전용 아이템을 통해 캐릭터 의상 및 레볼루션 조각 등으로 교환할 수 있었으니 신의 탑 웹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세븐나이츠2에서는 10월 11일까지 한가위맞이 영웅 소환 출석 이벤트를 진행하며 강림하는 청룡의 한가위 불사보주와 영웅 소환 티켓을 비롯해 26일까지 한가위맞이 스페셜 미션을 통해 더지의 추석 보따리 등 특별한 보상을 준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제2의 나라 크로스월드에서는 보름달 잔치 7일 출석부를 19일까지 진행하며 출석을 통해 소환 쿠폰 꾸러미를 받을 수 있고 19일까지 보름달 잔치 푸시 선물 이벤트를 통해 다이아 같은 다양한 아이템을 매일 지급해준다거나 26일까지 실시하는 보름달 잔치 후냐 교환 이벤트에서는 은은한 보름달 조각을 수집해 모자 및 갑옷 선택권이나 사성 후냐 헌팅 증서 등으로 교환할 수 있으니 감성적인 카툰풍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에서는 추석맞이 접속 보상 이벤트를 통해 경험치 획득량이 증가하는 추석 오색 송편과 고대 등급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추석 선물 꾸러미를 증정하는 이벤트가 있었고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는 9월 15일부터 18일까지 성정석 30개를 받을 수 있고 전승결정 예지의 여파 50장과 성배를 주는 로그인 이벤트를 비롯해 복귀한 유저들에게는 성정석 30개를 포함한 서번트 육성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주며 서번트 레벨 미션과 추석기념 특별 패널 미션도 진행된다 하니 원작인 페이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카카오게임즈에서 서비스하는 RPG 게임들의 추석 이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서는 10월 16일까지 풍요로운 한가위 출석 이벤트를 통해 오딘의 유물 강화석 2개와 토르의 무기 및 장신구 강화석을 받을 수 있고, 특별 미션을 달성하면 오딘의 방어구 강화석을 제작할 수 있는 강화석 조각과 한가위 이벤트 정예던전 온가을달 호수도 추가되었으며 16일부터 18일까지 3일간 게임에 접속하면 깜짝 푸시 이벤트를 통해 광명의 아바타 무기 형상 탈것 소환권을 33회 지급해준다 하니 그래픽이 뛰어난 MMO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아키에이지 워에서는 9월 25일까지 추석맞이 특별임무 이벤트가 진행되며 미션을 통해 축복받은 강화주문서와 영웅도전권 선택상자 등의 보상과 10월 2일까지 진행하는 한가위 출석 이벤트를 통해 이벤트 컬렉션 아이템인 송편 및 찬란한 11회 소환권과 할레일 강화주문서 등을 받을 수 있고 9월 13일부터 6일간 게임에 접속만 해도 매일 강화주문서를 비롯해 눈부신 11회 소환권이나 아스티의 전설직업 도전권 등 다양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으니 리니지-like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RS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에서는 9월 25일까지 달빛가드 추석 출석 이벤트를 통해 방어구 복구권과 장신구 복구권 및 프라임 S등급 선택 소환권 등을 제공하며 몬스터 사냥 미션을 통해 추석 선물 상자를 획득할 수 있는 추석 특별임무 이벤트와 추석 선물 상자를 사용하면 달빛정수 꾸러미를 비롯한 다양한 소환권을 받을 수 있고 추석 이벤트 던전 풍요의 토끼섬에서 몬스터를 사냥해 얻은 추석 달 쿠폰은 특별 수집 아이템과 프라임 S등급 선택 소환권 및 S등급 데코 소환권 등으로 교환할 수 있으니 액션성이 뛰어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가디언 테일즈에서는 20일까지 추석맞이 출석 이벤트를 통해 소환 컨트롤러와 추석 기념물 및 영웅 초기화 스톤 등의 아이템을 받을 수 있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넥슨에서 서비스하는 RPG 게임들의 추석 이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에서는 10월 24일까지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생지와 버터를 통해 달칩 크루아상과 별칩 크루아상 등 포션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는 보름달 토끼의 비밀 레시피 이벤트를 진행하며 널뛰기 미니게임을 일정 수 이상 진행하거나 특정 점수를 달성할 경우 피로도 30회복의 비약이나 다차원 큐브 조각 이벤트 전용 칭호 등 다양한 보상을 제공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19일까지 컨텐츠 보스를 포함한 모든 보스의 아이템 획득률이 150% 증가하는 추석의 보스 드랍률 이벤트를 진행하며 25일까지 추석기념 한가위 1골드 상점을 통해 형상 및 탈것 소환 최고급 선물 선택 상자와 희귀 침식해제 주문서 선택 상자 등 다양한 보상을 구매할 수 있으니 MMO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메이플 스토리 M에서는 9월 26일까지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도깨비의 신비한 복주머니 이벤트를 진행하며 매일 제공되는 복주머니를 통해 도깨비 기운을 획득하고 복주머니를 열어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다거나 루나 뿌띠펫 선택 상자와 마스터라벨 풀세트 선택 쿠폰을 비롯해 스타포스 30성 100% 강화권 등의 스페셜 보상이 있는 행운의 선물 상자 이벤트를 9월 25일까지 진행하니 귀여운 비주얼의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V4에서는 9월 19일 전까지 추석기념 구름이의 별빛 몽환의 틈 이벤트를 진행하며 한가위 몽환의 틈 던전을 통해 구름이의 달조각을 획득한 뒤 전용 상점에서 구름이의 전장비 복구권이나 추석에 제공되는 특별한 소환수 선택이 가능한 소환 선택 상자와 신화 등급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초월 재료 선택 상자 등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히트2에서는 9월 25일까지 필드와 던전에서 등장하는 특별 NPC를 처치하고 이벤트 주화를 획득해 콩팥 꿀송편 등의 추석맞이 보상 및 고대 클래스 도전 소환권 등과 교환할 수 있으며 영웅 클래스 및 펫 선택 확정 소환권을 비롯해 장비 중 하나를 복구할 수 있는 히트더 장비 쿠폰 선택 상자 등을 접속 보상으로 받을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그 외 RPG 게임들의 추석 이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전 모바일에서는 9월 24일까지 한가위 특별훈련을 통해 임무를 수행한 뒤 캐릭터 소환권과 장비 소환권을 비롯해 중급 룬재료 등을 획득할 수 있고 송편을 모아 캐릭터 GS의 외형을 바꿀 수 있는 한복 스킨과 한복 프로필 및 한가위 프로필 테두리를 획득할 수 있으니 SRPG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로드나인에서는 25일까지 이벤트 던전 황금달빛의 숲을 통해 버프형 아이템 황금달빛의 숫돌과 화려한 전리품 및 강화석 등 다양한 아이템이 들어있는 황금달빛의 복주머니를 획득할 수 있고 이벤트 한정 필드 보스를 잡아 황금 골렘 상자를 얻을 수 있다거나 접속 보상 이벤트로 14일부터 18일까지는 황금달빛의 복주머니와 최대 만개의 시간의 조각 등 캐릭터 성장을 지원하는 아이템을 받을 수 있으니 MMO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그라나도 에스파다 M에서는 10월 2일까지 무역을 진행하면 전설 장비나 전설 제작 재료 등이 들어있는 한가위 보물 상자를 랜덤하게 획득할 수 있고 윙과 펫 소환권과 모래시계를 받을 수 있는 출석 이벤트 등 여러가지 소식이 있었으니 3명의 캐릭터를 한 번에 사용하는 RPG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나이트 크로우에서는 26일까지 달빛 가득 7일 복주머니 출석 이벤트를 진행하며 둥실달토끼와 모리온 및 얼어붙은 눈물이 나오는 달빛 복주머니를 얻을 수 있고 이벤트 던전 만월의 연회에서는 강렬한 발현의 기운과 상급 전직의 증표 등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으로 교환 가능한 달빛 송편을 지급하니 리니지 라이크도 상관없으신 분들은 추석 이벤트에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별이 되어라 2 배다의 기사들에서는 10월 2일까지 금빛 들녘 축제가 진행되며 모험 던전에서 몬스터를 처치해 송편을 얻은 뒤 결석 1600개와 은하의 황홀경 200개 등의 보상으로 교환받을 수 있었으니 감성적인 액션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은 NC소프트의 추석 이벤트를 살펴볼까 하다. 시간이 아깝기도 하고 시청자분들에게 관심도 딱히 못 받을 것 같으니 그냥 패스합니다. 뭐 추석 패키지나 팔겠죠. 오늘은 모바일 게임들에서 진행 중인 추석 이벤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인기 있는 게임들은 딱히 좋은 보상을 주는 이벤트가 없거나 아예 추석 이벤트 자체가 진행되지 않아 소개할 수 없었고 이벤트를 통해 유저를 모으려는 잊혀진 게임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만약 보상 내용을 보고 해볼까 싶은 게임이 있으셨다면 한번 뽑기권이라도 다 뽑아보고 좋은 게 나오면 다시 해본다거나 예전에 즐겼던 모바일 게임에 복귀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추석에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